아래로 아래로.
그런데 아빠 딱 하나만 읽어준대요.
글 에릭 아르노, 그림 괴이세르, 귀세르베.
이거, 이거도 읽어줘.
어, 엄마 씻을 때까지 한 권만 하나 읽게. 오래 읽을 거야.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둥글둥글 둥글한 지구.
아니, 우리 여기, 여기 읽었으니까요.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 무엇이 나올까요? 어디 한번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 아저씨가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요. 예쁜 음악가가 바이올린을 연주하고요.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 맛있는 과일이 수북수북 과일 가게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가지?
네. 네, 집이에요?
음.
아니야, 비영비영 있다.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 지하실에 물건들이 차곡차곡,
아, 야, 비영비영 다 있다.
주차장에 자동차들이 나란히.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 지하철이 쌩쌩, 땅속에는 여러 관들이 쭉쭉. 이 관들을 따라 물과 전기가 곳곳으로 전해지지요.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 노란 잠수정이 이리저리 휙휙, 요상한 물고기들이 휘적휘적, 작은 개들이 꺼물꺼물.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 바닷속에 쓰레기가 수북수북, 크고 크고 작은 물고기들이 펄럭펄럭, 말미잘이 보이고 조개와 가재, 불가사리도 보여요.
어이, 정말 많다, 여기 쓰레기가.
음. 알고 보니 무서운 상어도 있네요. 좀 더 내려가면 알록달록 물고기들이 휘휘 헤엄을 쳐요. 물풀들이 너울너울 너울너울 춤추고요.
아, 돌고래도 있다, 돌고래. 어, 나이어피쉬.
아, 탐험대 아저씨들이 보물섬을 찾아냈어요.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 나무로 만든 멋진 집이 있어요. 낮잠 자는 아저씨,
아니, 더 읽어, 여기.
그 아래에는 기타 치는 아저씨, 그 아래에는 모래바닥에 누워 낚시하는 아저씨. 그럼 모래 아래로 내려가면요, 어디 둥글둥글 둥글한 지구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면 무엇이 나올까요? 어디 한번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이게 양쪽이 다 있는 책이네. 오케이?
이거 읽어주세요.
음.
이거.
아래로 아래로.
이거.